경기도 파주에 있는 갈릴리 농원에 다녀왔습니다. 장어를 저렴하게 판매하는 곳으로 특이하게 밑반찬과 식사 메뉴를 팔지 않고 직접 갖고 와서 먹을 수 있는 독특한 운영 방식의 식당입니다. 부가적인 운영을 제외하고 딱 장어랑 술, 음료수만 판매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다소 시끄럽고 여름엔 열기 때문에 더울 수는 있어서 중요한 자리보다는 가족분이나 지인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편한 자리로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날 장어 가격은 1kg에 62,000원. 가격은 매번 변동이 있는 편이라 알아보고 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셀프바에 야채와 소스 준비되어 있고 나머지 드실 것들은 직접 챙겨 오시거나 옆에 마트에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저는 새송이, 감자, 김치, 햇반, 컵라면 이렇게 준비해서 왔습니다. 해산물이랑 육류는 안되니 참고하시고요. 여기 좋은 숯에 실한 장어를 구우니 기름기도 쫙 빠지고 담백하니 맛있어요. 소세지도 곁들이니 물리지도 않고 이날 넷이서 1.5kg 주문해서 먹었네요. 잘 드시는 분들은 2kg도 충분히 드실 수 있을 겁니다. 마무리로 컵라면 살짝 캠핑 온 느낌도 나면서 저렴하게 장어를 먹을 수 있는 곳으로 추천드립니다.